안녕하세요. 음, UNITYFirebase를 이용한 채팅 만들기, 자, 일곱 번째 영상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음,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거 읽어오는 것까지 음, 데이터베이스에 chat message라고 하는 카테고리 밑에 있는 메시지들 다 읽어와서 음, 키값이 보고 누가 보냈고 어떤 메시지를 보냈는지 읽어오는 것까지는 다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음, Unity에서 유아이를 좀 설정을 할게요. 어, 채팅할 수 있는 채팅창 같은 유아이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간단하게 만들 거라서 뭐 많은 거를 많지는 않을 건데 한번 간단하게 만들어 보죠. 자, 캔버스 밑에다가 간단하게만 만들어 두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저희는 음, 누가 보냈는지 보낸 유저 이름, 유저 이름 입력할 수 있는 input 창 하나 넣을 거고요. 메시지 input 창도 하나 넣을 겁니다. 그리고 옆에 어, 보내기 버튼 하나 있어서 버튼 누르게 되면은 send 네, 메시지를 보내는 거 만들어 두고요. 그리고 메시지를 받았을 때, 서버에서부터 메시지를 받았을 때, 다른 사람이 메시지를 썼을 경우가 되겠죠. 메시지를 받았을 때는 음, 받은 메시지를 화면에 scroll view로 쭉 표시를 하는 형태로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자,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음, input user의 이름을 음, 보낸 사람이 누군지 내 username을 넣을 수 있는 input 창이랑 메시지 창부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음, 이거는 채팅에 관련된 거니까 비어있는 거 하나 만들어서 채팅 패널이라고 하나 만들죠. 얘는 그냥 가득 차 있는 상태로 만들어 둘게요. 자, 그리고 이 안에서 이제 input field 하나 넣어주면 되고요. 하나는 user name input 만들어주고 좀 유아이를 바꿀게요. 음, 안 예쁘죠? 안 예쁘니까 좀 예쁘게 어, 요거면 괜찮을 것 같아요. 크기가 백이십팔, 백이십사, 백이십사에 한 삼백, 삼백 정도로 놓고 텍스트는 폰트를 이거로 바꾸고 색상만 살짝 회색이고 텍스트는 아예 흰색으로 바꿔놓고 중앙정렬도 한번 해주죠. 둘 다 중앙정렬 해주고 사이즈도 오십, 사십 정도로 맞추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placeholder에다가 음, 아, 자, placeholder에다가 username이라고 enter username, enter name이라고 쓸게요. 음, name이라고 적어주고 그리고 아, 디폴트 값으로 저는 guest라고 하나 넣어주도록 하죠. 자, 그리고 위치를 한 요 정도에다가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제 메시지, 메시지 입력창도 하나 카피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 옆에다가 카피해서 얘는 message input 크기는 한 요 정도, 천 정도로 맞출게요. 천 정도 맞추고 음, 메시지는 비우죠. 텍스트는 비워놓고 여기도 placeholder에는 enter input your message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얘를 조금 위치를 좀 살짝만 옮겨 놓고 옆에 send 버튼도 하나 만들죠. 자, 얘를 카피를 해서 얘는 채팅 밑에다가 chat panel 밑에 넣고 얘는 send message send message 버튼 음, 색깔은 주황색으로 넣을게요. 그리고 텍스트도 send라고 넣어주면 음. 자, 이렇게 메시지 만들었고요. 이 메시지 메시지 넣을 수 있는 입력창들 만들었고, 자, 얘는 조금 이쪽에다가 좀 치워 놓을게요. 그리고 메시지를 받았을 때 여기다 메시지를 추가할 수 있도록 스크롤 박스도 하나, 스크롤 영역도 하나 만들어 줄게요. 그래서 대충 scroll view를 하나 넣어주고요. 크기를 천오백, height도 대충 육백오십 정도. 자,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 배경은 스크롤들은 좀 삭제를 하고요. 배경의 이미지도 음, 없애, 없애두도록 하겠습니다. 아, 배경 이미지는 놔두죠. 자, 이렇게 스크롤이 하나 생길 거고요. 음, 이 밑에 이제 메시지들이 여기 안에 하나씩 하나씩 오게 되면은 이 안에 메시지가 들어올 건데, 메시지도 그냥 임시로 하나 만들어서 메시지 박스도 하나 만들어 볼게요. 컨텐츠 밑에 메시지들이 생기게 될 건데, 음, 이미지로 백판을 하나 만들고요. 얘를 메시지 박스라고 만들어 주고, 음, 얘가 들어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한 천삼백에 height는 이백 정도? 이백 너무 크나? 백오십 정도 맞춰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는 메시지들이 들어가면, 아, 라벨들이 좀, 텍스트들이 들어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누가 보냈는지 보낸 사람 적을 수 있게 이 정도의 색상은 음, 자, 대충 맞춰주고 user name label 아이고 넓이를 한 오백 정도 맞춰주고요. 그 밑에다가 하나 더 만들죠. 메시지 라벨. 그리고 얘는 좀 크게 오십, 색상은 흰색. 음흠. 얘는 여기 끝까지 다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면은 될 것 같고요. 음, 메시지 박스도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자, 이제 컨텐츠가 이제 여기서 쌓이게 되면은 지금은 메시지 박스가, 어, 메시지 박스가 한 개일 때는 괜찮은데 두 개일 때는 계속 겹쳐가지고 늘어나더라도 겹쳐서 보이겠죠? 그래서 얘를 레이아웃을 하나 추가할게요. 레이아웃 그룹 중에서 vertical layout group으로 넣어주게 되면은 아래로 쭉 음, 데이터가 쭉 내려가게 되겠죠. 자, 그리고 가운데로 좀 정렬이 되면 좋을 것 같아서 음, 자, 가운데 정렬로 센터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너무 따닥따닥 붙어 있죠. 그래서 spacing을 한 삼십 정도 간격을 좀 넣어 주고요. top에도 삼십 정도, bottom에도 삼십 정도. 음. 자, 이 정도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음, 얘네는 꺼주고요. 자, 플레이를 해보게 되면은 음, 자, 어, 음, 스크롤이 지금 좌우로도 음, 수직이 아니라 수평으로도 지금 스크롤이 되고 있어요. 드래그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 꺼줄 거고요. 그리고 스크롤이 지금 아래에 있는데도 지금 안 되고 있죠. 요거는 지금 요 컨텐츠의 사이즈가 삼백, height가 삼백으로 고정돼 있어 가지고 요것도 자동으로 변경되게 좀 변경을 하죠. 우선은 스크롤의 방향부터 horizontal은 삭제를 해주고 vertical로만 움직일 수 있도록 변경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컨텐츠 height 값은 content fitter를 content size fitter를 적용을 해서 vertical size만 변경을 자동으로 변경할 수 있게 만들어 줄게요. 자, 플레이 버튼 누르게 되면은 음, 자, 위아래로 스크롤 잘 되고 있고 좌우로 되, 안 되고 있는 게 확인이 되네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만약에 메시지가 하나가 더 추가가 되면은 아래쪽으로 메시지가 더 추가가 되겠죠. 음. 자, 이렇게 메시지가 추가가 되는 것까지 확인을 했네요. 자, 여기까지 일단 만들어 놓고요. 음, 이 메시지 박스는 삭제를 해 놓을게요. 그리고 메시지 박스, 이 메시지 박스도 어, 동, 좀 동적으로 생성을 해서 집어 넣어줘야 될 거라서 prefab으로 하나 빼놓도록 하겠습니다. 폴더 하나 만들어주고 prefab 폴더 하나 만들어주고 메시지 박스만 넣어줄게요. 자, 일단 우선은 간단하게 채팅창에 대한 모습은 대충은 만들어 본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만들어 놓고 음, 어, 일단은 요 메시지도 여기 글씨도 잘 들어가는지만 확인을 해보죠. 우선은 여기도 뭐 테스트 들어갈 거고요. 뭐 username에서들도 네, 메시지에서도 chat 메시지, 채팅 메시지 일, 이, 삼, 사 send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뭔가를 또 하겠죠. 자, 우선 여기까지 일단은 기본적인 유아이는 만들어 놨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음, 어, 데이터베이스를 읽어오는 거 했었는데 이제 써서 실제로 데이터베이스가 들어가는 거 만들어 보고요. 여기 지금 저희 만들어 놓은 요 input field를 이용을 해서 데이터베이스 실제로 데이터베이스를 서버에 넘겨주는 것까지 작업을 해보죠. 자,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자, 수고하셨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